이 트로피 완주는 서브 쓰리 백 회입니다. 이천십 년도 구월 십이일. 이 당시에는 어떻게 연습을 했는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풀코스 이천팔 년도까지 마흔한 번 뛰었거든요. 이천구 년도 이제 마흔두 번째 여수에서 이제 두 시간 오십일 분을 뛰어가지고 했고, 그 다음부터 쭉 해가지고 백 회 될 때가 이건 풀코스 백 회고 서브 쓰리 백 회가 음, 이천십 년도 구월 십이일에 했습니다. 거의 백 회 사십이 번에서 백 회 한 일 년 구 개월 만에 백 회를 채웠는데, 그 당시 훈련을 어떻게 했는지 봅시다. 이때 기록도 뭐 삼십구 분, 오십구 분, 오십삼 분 뭐 이래 뛰었습니다. 이렇게 쭉 보면 뭐 사월달, 오월달, 유월달, 칠월달, 팔월달 일 년 내내 뛰었습니다. 일 년 내내. 일 년 구 개월 동안 뭐 그건 이 년 동안은 막 풀코스 매주 풀 뛰었습니다. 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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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. 거진 풀 뛰었고 중간에 뭐 하프 좀 뛰고 그랬습니다. 거의 다 풀입니다. 풀. 거의 뭐 한 구십 퍼센트, 구십 퍼센트, 한 팔, 팔, 구십 퍼센트 거의 거진 풀 뛰었네요. 이때는 과연 훈련을 어떻게 해왔는지 한번 봅시다. 지금부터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영상은 인천국제개통 기념 제가 풀코스 그때 일 등 했습니다. 풀코스를 일 년 구 개월 동안 근 육십 개 정도, 그 일 년에 한 칠십 개 가까이 서브 쓰리를 하면서 달렸거든요. 거의 매주 뛰었습니다. 풀코스. 거진 구십 퍼센트 이상 뛰었습니다. 그러면 그 과연 제가 훈련을 어떻게 했을까요? 많이 했을까요? 그 당시에 저는 현장 일을 하면서 주야간 했습니다. 주야간. 그리고 저녁에는 또 또 대학교 편입해가지고 삼 학년에 경남대학교 내 삼 학년 경영학과 거기 편입해가지고 공부를 했어요. 그래가지고 운동할 시간은 사실상 전무하게 없었습니다. 그래가 출퇴근하면서 회사까지 거리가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되었거든요. 그래 출퇴근하는 게 거기 훈련의 전부였습니다. 그리고 매주 일요일마다 경기를 뛰었는데, 처음에 이제 제가 마흔두 번째 서브 쓰리를 했는데가 여수대회인가 그랬어요. 그게 두 시간 오십일 분인가 그랬어요. 기록이 좀 안 나왔어요. 왜냐하면 제가 전년도 지금 여수대회네요. 기록이 안 나왔습니다. 왜 안 나오냐 하면은 제가 전년도에 두 시간 삼십이 분 뛰었거든요. 중앙서울 가가지고 십일월 달에. 그래 한 일 년 보름 동안 운동을 제대로 못했습니다. 운동을 제대로 못한 상태에서 한 달 보름 정도 상태에서 풀코스를 그냥 몸을 추스려 가지고 뛰었는데, 그냥 서브 쓰리는 턱걸이보다는 조금 나은 기록으로 했습니다. 여수 코스 좀 난이도 있고 좀 힘들었습니다. 저도 이 서브 쓰리 백 회는 예전에 한 십 년 전부터 마음 먹은 겁니다. 지금 뭐 화면에 보면은 뭐, 뭐, 인물, 뭐 아시는 분들 많이 보입니다. 지금 여기 풀코스 뛰도 뭐 그냥 뭐 매주 뛰니까 그냥 조깅 형태 그 정도입니다. 베스트라고, 베스트라는 느낌이 없죠. 그리고 또 그 다음 대회 뛰고, 이거는 여름에 이제 삼척 가가지고 뛴 거고, 삼 등하고 사 등하고 그때 내가 그때 초청 받아가지고 그 간 상태라 가지고 내가 초청자거든요. 그래도 삼 등 겨우 했습니다. 그 사 등 일반인인데. <laughs> 그 당시 사실상 훈련을 할 그런 여력이 없었어요. 그런데 풀코스를 그래 많이 뛰고, 그 중에도 두 시간 삼십육, 칠 분대를 한 일 년에 한 열 번 이상은 뛴 것 같아요. 거의 뛰면서 실력이 는 거예요. 거의 일월 달에 오십일 분 고성 가가지고 거의 뭐 턱걸이 비슷하게 했거든요. 두 시간 오십오 분인가 육 분인가 그리 하고, 여기는 그겁니다. 이거 태종대입니다. 태종대. 이해대인가, 이해대인 것 같네요. 제가 일 등을 가다가 아 퍼져가지고 사 등인가 저 뒤에가 지금 제가 일 등이 통과하고 뒤에가 지금 전치 뛰잖아요. 페이스 잡아가지고. 근데 뭣도 모르고 오르막 내리막 그냥 닦아 돌렸더니 막 이게 지금 계속 뺑뺑이 도는 거거든요. 지금. 와, 한 바퀴가 칠 킬로미터인가 그럴 겁니다. 그럼, 그럼 사십이 킬로미터면 몇 바퀴 돌아야 돼? 여섯 바퀴. 와. 그래서 다 뒤집혀 그 역전당한 거예요. 그. <laughs> 그 다음에 삼 회 대 때가 제가 이 대 우승했어요. 아, 오르막 내리막 있고 난코스고 뭐 이런 여름에 할 때는 페이스 딱 잡아가서 해야 됩니다. 그 다음 대회, 그 다음 대회, 그 다음 대회가 제가 우승했어요.
그 실패하고 그 다음 대회는 성공하고 <laughs> 그렇습니다. 그 풀코스로 기록을, 풀코스는 말 그대로 거리가 먼저 돼야 됩니다. 거리가. 그리고 이렇게 제가 훈련을 천오백을 하잖아요. 체중도 많이 나가고, 체중도 많이 나가고, 기록도 안 좋고, 지금 하는 상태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해야 됩니다. 처음부터. 처음부터 해야 되지 중간에 끼어 들어가 한다는 자체 훈련 잘못됐어요. 제가 예를 들어 가지고 지금 오 분대 뭐 사 분 삼십 초 천오백 그래 뛰면은 그냥 그 정도 뛴 상태에서 조깅만 그냥 간단하게 늘려주기만 해도 바로 십 킬로미터 하프까지 바로 충분히 상위권에 들어갈 수 있는 레벨이 되거든요. 그리고 풀코스는 말 그대로 이십사 킬로미터, 삼십이 킬로미터 이런 훈련을 좀 자주 하셔야 됩니다. 이거는 장흥입니다. 장흥. 장흥도 추워요. 또 이월달에 있는 코스. 이때도 한 오, 두 시간 오십, 오십 분 가까이 뛴 것 같아요. 아, 참. 지금 남아있는 영상은 별로 없습니다. 그 일부 이제 저 뛰는 영상이 보이는 것만 이제 캐치해가지고 지금 좀 올리는데, 저는 풀코스를 스물여덟 살 때 춘천 때 처음 서브쓰리를 했습니다. 그때 첫 번째고, 그때 우리나라 나이로, <clears throat> 나이로 스물여덟 살, 마지막 때가 이제 우리나라 나이로 서른아홉, 만으로 서른일곱 살 그쯤 돼가지고 서브쓰리 백 개 했어요. 그러니까 근 십 년 좀 더 걸렸네요. 아, 그 저는 이제 마라톤을 예전에, 달리기를 예전에 중도 하차해가지고 미련이 많이 남았거든. 그래가지고 다시 스물일곱 살 가을에 내가 다시 운동을 시작했는데, 그때는 이십 대라 가지고 그, 그 당시에 이제 운동 시작할 때는 몸무게 육십육 킬로그램에서 시작했거든요. 그러니까 오십칠 킬로그램가 금방, 금방 빠지더라고. 근데 지금은 나이가 오십네 살, 그러니까 십이 년 정도 운동 안 하고 하니까 굉장히 빠지는 것도 높고, 지금 몸이 지금 팔십에서 이제 시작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건 제이의 반기문입니다. 제가 뭐 우승할 때인데, 이건 티비, 티비에 나온 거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때 저장해 놓은 거예요. 저는 운동을 미련도 있어가지고 지금은 달리기에 대한 큰 미련은 없거든요. 왜냐하면 내가 뭐 중요한데 일 회 대회 때는 거진 내가 구십 퍼센트 다 내가 다 일 등 했어요. 그 하프고 풀이고 내가 한 삼 년 내내 하프도 내가 국내에서는 일 등을 했었고, 내가 최초로 한 시간 팔 분 때도 내가 하프를 뛰어봤었고, 풀코스도 최초로 이십칠 분 대를 내가 뛰었었거든요. 삼십 분 대 못 뛰었거든, 아마추어들요. 내가 이십칠 분 대를 뛰었어요. 지금은 달리기 하는 목적이 순수하게 건강입니다. 건강. 체중도 많이 찌고 그래가지고 그 이제 나이가 이제 한 좀 있으면 육십이 되잖아요. 그러니까 건강 차원에서 달리기 하는 거지, 예전처럼 만약에 뭐 승부를 뭐 낸다, 그 나이가 내가 조금 솔직히 말해가지고 만약에 한 삼십 대다, 뭐 한 사십 대기 전이다 하면은 저는 충분하게 집중해가, 달리기는 집중이거든요. 딱 절제하고 집중 매일매일 성실하게 하면 실력 금방 늡니다. 그 정도 우리나라에 지금 뛰는 그 정도 수준의 기록은요, 누구든지요 웬만한 음 뭐 신체적 조건을 가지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 제가 뭐 신체 조건이 뭐 뛰어나다고 뭐 이렇게 뛴 것이면 저는 꾸준하게 집중 있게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서브 쓰리 준비하고 하면은 주중에 뭐 한 오 킬로미터, 오 킬로미터 그 정도 하면 충분합니다. 그리고 대회, 대회 뛰면서 이제 실력이 업그레이드 되면 됩니다. 저는 그때 서브 쓰리 백 개 할 때도 풀코스를 거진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뛰었고 나머지 중간중간에 하프를 뛰었습니다. 하프, 하프가 일단은 혼자 하기, 스피드 훈련하기 좀 힘들잖아요. 근데 대회 출전하고 이렇게 하면은 자동적으로 훈련도 되고 뭐 시합으로 뛰면서 또 뭐 기분 전환도 되고 괜찮지 않습니까? 영상이 다 됐네요. 그럼 이만 하고 다음에 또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